일 학년 때 담임 선생님께서 자를 주셨다. 색깔과 투, 색깔은 투명색이고 모양은 길고 네모 모양이다. 그림 그릴 때 자를 씁니다. 자가 없으면 그림 그릴 때 똑바로 할 수 없어서 소중합니다.
어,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
제가 소개할 물건은 코끼리 인형입니다. 색깔과 모양은 색은 회색이고 코끼리 모양입니다. 어떻게 쓰이냐면 제가 잠을 잘 때 인형을 안고 잡니다. 그 물건이 소중한 이유는 만난 지 사 년이 되었고 애착 인형이기 때문입니다.
아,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진짜 잘하네.
제가 소개할 물건은 마인크래프트 레전드 가이드입니다. 색깔은 왼쪽은 파란색이고 오른쪽은 빨간색입니다. 어떻게 쓰냐면 마인크래프트 레, 레전드 할 때 가이드가 됩니다. 그 물건이 소중한 까닭은 윤성한테 받았기 때문입니다.
너무 잘해. 아, 최고였어. 최고, 최고. 음.
엄마, 자, 제가 소개할 물건은 자전거입니다. 갈색 무늬가 있고 제 거는 보조바퀴가 없습니다. 운동이나 산책, 경주 등이 있습니다. 부러지면 한 달 몇 년 동안 운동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아우, 처음 발표 잘했습니다.
제가 소개할 물건은 워터파크에서 공이 너무 가지고 싶어서 엄마가 사준 공이 소개할 물건, 물건입니다. 주머니 모양의 파란색과 하얀색이 있습니다. 물놀이 할 때 필요합니다. 그리고 놀면 재미있거든요. 왜냐하면 공, 왜냐하면 열심히 불, 불고 정말로 공부를 잘해서 우리 엄마가 사줬습니다.
아, 너무 발표 잘.
감사합니다.
훌륭합니다. 정말 훌륭합니다.
제가 소개할 물건은 너구리 인형입니다. 색깔은 주황색, 검정색, 노란색이고 모양은 너구리 모양이고 어떻게 쓰냐면요. 제가 외동이라서 혼자 노는 게 심심할 때 같이 놉니다. 그 물건이 소중한 이유는 아빠가 힘들게 뽑은 거라서 잃어버리면 미안해서입니다.
잘했습니다. 발표 잘했어요. 아, 너무 잘해.
제가 소개할 물건은 크리스마스 때 산타 할아버지가 준 별자리 인형입니다. 색깔은 분홍, 연보라색이고 모양은 사람 모양입니다. 어떻게 쓰이냐면 소꿉놀이, 인형 브이로그 등등 사용 쓰입니다. 그 물건이 소중한 까닭은 산타 할아버지가 줬기 때문입니다.
<laughs> 발표 너무 잘했어. <laughs> 잘했어요.
제가 소개할 내용은 자주 갖고 노는 포켓몬 카드입니다. 색깔과 모양은 알록달록하여 색깔이 있고 모양은 네모 모양입니다. 어떻게 쓰이냐면 어디에 보관하거나 게임할 때 쓰입니다. 그 물건이 소중한 까닭은 포켓몬을 좋아하고 내가 좋아하는 포켓몬이 있습니다.
미선이 발표 참 잘했어요. 참 잘했어. 음, 참 잘했어.
소개할 물건은 아빠가 다이소에서 사주신 마법 펭귄 인형입니다. 모양은 동그랗고 파란색, 노란색, 분홍색, 흰색입니다. 내가 잘 어떻게 쓰이나요? 내가 잘 때 무서우면 마법 펭귄 인형을 들고 자면 안 무서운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잘 때 추우면 마법 펭귄 인형을 안으면 시원합니다. 아니, 따뜻합니다. 그 물건이 소중한 까닭은 귀엽고 말랑하고 따뜻해서입니다.
너무 잘했어. 그래서 잘했습니다.
화이팅!
제가 소개한 물건은 로블록스입니다. 제가 색깔과 모양은 밝은 노초입니다. 어떻게 쓰이냐면 로블록스가 참 많고 좋아합니다. 그 물건이 소중한 까닭은 로블록스가 재밌어서입니다.
너무 잘했습니다. 이게 잘했어요.
제가 소개할 물건은 고모가 사주신 강아지 인형입니다. 색깔과 모양은 연한 갈색이고 하얀색이 조금 있고 동그란 모양입니다. 어떻게 쓰냐면 인형놀이 할 때 씁니다. 그 물건이 소중한 이유는 귀엽고 비싸서 소중합니다.
<laughs> 발표 잘했습니다.
제가 소개할 물건은 코인입니다.
코인.
색깔과 모양은 동그란 모양의 갈색과 은과 금입니다. 어떻게 쓰이냐면 물건을 살 수 있습니다. 그 물건이 소중한 이유는 선생님이 준 것이어서입니다.
<laughs> 발표 잘했습니다.
어우, 의자도 놓고. 음.
제가 소개할 물건은 친척이 줬는 레고 성장 모형 키링입니다. 색깔과 모양은 초록색이고 레고, 레고 피규어 모양입니다. 어떻게 쓰이냐면 키링 라이트로 쓰입니다. 그 물건이 소중한 이유는 어, 제, 제가 좋아하는 친척이 줬기 때문입니다.
지수 발표 참 잘했어요. 잘했습니다. 아, 도준이 표정 좋고.
제가 소개한 물건은 플레잉 fidget spinner입니다. 색깔과 모양은 파란색이고 동그라미입니다. 가지고 놉니다. 멋지고 파란색이어서 소중합니다.
아, 발표 잘했습니다, 도준이.
제가 소개할 물건은 아빠가 사주신 폰입니다. 색깔과 모양은 검정색과 긴 네모입니다. 어떻게 쓰이나요? 게임하거나 전화할 때 쓰입니다. 소중한 까닭은 너무 멋지고 재밌어서입니다.
로비 발표 잘했습니다.
제가 소개할 물건은 생지 연필입니다. 색깔하고 모양은 어떻게 생겼는지 차이색하고 파란색이고 모양은 생지가 앉은 모양입니다. 어떻게 쓰이니, 어떻게 쓰이냐? 공부할 때 하고 공, 그림 그릴 때 하고 글씨 쓸 때 씁니다. 그 물건이 소중, 왜 소중하냐면 다섯 살 처음으로 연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도준이 발표 진짜 잘했어. 최고, 최고.
제가 소개할 물건은 어, 마인크래프트 wooden 레고입니다. 색깔과 모양은 검정색이랑 네모입니다. 만들 때 쓰입니다. 그 물건이 왜냐, 왜 소중하다면 엄마가 생일 때 사줬기 때문입니다.
동준이 발표 참 잘했습니다.
제가 소개할 물건은 고양이 인형입니다. 색깔은 회색과 흰색이고 어떻게 쓰이냐면 놀 때 쓰이고 그 물건이 소중한 까닭은 귀엽고 비싸기 때문입니다.
발표 잘했습니다. 모두 모두 잘했어요.